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돌아가겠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하는 말만 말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밀물처럼 밀려오고 있는 것을 보고 모압왕 발락은 두려웠습니다. 어떻게 막을까 고민하다 한 가지 묘안을 생각해냈는데 바로 영적인 방법입니다. 발람이라는 아주 용한 무당이 있는데 그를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토록 했습니다. 모압의 신하들이 복채를 두둑히 챙겨서 발람에게 찾아가서 와서 이스라엘을 좀 저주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마라. 내 백성을 저주하지도 마라. 그들은 내가 이미 복을 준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사람이 결코 뒤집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뒤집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하는 말 때문에 신경 쓰지 마세요. 뭐 기분 나쁜 말 들었다고 계속 그거 마음에 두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늘과 땅에 속한 모든 복을 주셨는데 네가 하는 말 그 한마디 때문에 내가 뭐 신경 쓸 이유도 없고 마음 상할 이유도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넘기세요. 아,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께 그런 복을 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 주신 복을 흘려보내라고, 그 복을 유통시키라고, 축복의 통로로 살라고 우리에게 복 주셨습니다. 며칠 전 새벽 기도를 온다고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분명히 초록불이 켜져서 저하고 제 아내하고 이제 길을 쭉 건너가고 있는데 택시 한 대가 바로 제 앞을 싹 스치면서 그냥 확 지나가는 거예요. 우회전을 해서. 진짜 시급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 지나가는 택시를 보고 속으로 에이, 사고나 나라 이런 생각이 이만큼 올라왔는데, 제가 그 순간 아, 내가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된다. 그 순간에 제가 이런 마음을 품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분이 누군지는 제가 모르지만 그러나 모범 운전사가 되게 해주세요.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 그래서 사고가 나지 않는 그런 모범 운전사가 꼭 되게 해주세요 라고 제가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정말 다른 사람을 어, 어떻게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막 이까지 올라올 때가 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고 그 복을 주신 이유가 그 복을 흘려보내라고 주신 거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십시오. 절대로 저주하는 말 하지 마시고 여러분 축복해 주십시오. 그 다음날 발람은 모압의 신하들에게 나 못 간다. 하나님이 가지 마라 했다. 하나님이 이미 복 주신 백성이니까 난 저주할 수 없다. 그리고 돌려보냈습니다. 모압 왕이 이제 두 번째 더 높은 신하들을 보내면서 이번에는 조건도 아주 상향 제시를 한 겁니다. 네가 뭘 원하든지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가 너에게 다 주겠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발람은 그 더 높은 신하들을 이제 맞이하면서 그럼 오늘 밤에도 내가 하나님께 한번 물어볼게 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내 백성은 내가 이미 축복했는 백성이니 너는 가지 마라, 저주하지 마라. 이게 분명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발람이 오늘 밤에 내가 다시 한 번 더 물어보겠다라고 한 건 마음이 흔들렸다는 증거입니다. 너무 좋은 조건을 제시하니까 내가 그냥 가서 그냥 모압 왕이 원하는 말 몇 마디 해주고 그냥 복채나 두둑히 챙겨서 그냥 떵떵거리며 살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네가 가고 싶으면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말만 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나귀를 타고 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발람을 막기 위해서 칼을 빼들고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전날 밤에 가라고 하셨잖아요. 가라고 해놓고는 왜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발람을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걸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너의 길이 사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사악하다는 말은 마음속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말만 할 거에 아니라 그냥 모압 왕이 듣기 좋은 말도 한마디 하고 내 돈 좀 챙겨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품었는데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꿰뚫어 보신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빼들고 막고 서 있는 걸 발람은 못 봤습니다. 근데 자기가 타고 가고 있던 나귀가 봤습니다. 그 나귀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래서 길에서 벗어났습니다. 그걸 또 때렸네요. 이번에는 막 안 가려고 담에다가 꽉 붙어 있으니까 그 자기 발이 담에 막 짓눌렸습니다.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또 내려서는 또 나귀를 때렸습니다. 이번에는 나귀가 안 가려고 털썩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막 지팡이로 막 얼마나 때렸는지. 그러니까 나귀 입장에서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귀가 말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왜 때립니까? 왜 때립니까? 그러자 발람이 하는 말이, 야, 나한테 칼이 있었으면 너 벌써 죽였어. 나귀 주제에 내 말 안 듣고 내가 가자 하는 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왜 이렇게 내 말 안 들어? 그러자 나귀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님, 제가 지금까지 주인님을 모시고 살면서 내가 한 번이라도 이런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던 거예요. 한 번도 이렇게 버팅기고 안 가고 주저앉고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나귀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왜 그럴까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밝혀주셨습니다. 눈이 딱 떠이니까 자기 앞에 칼을 빼들고 서 있는 하나님의 사자를 봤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 뭐 네가 나귀를 죽인다고? 나귀가 이렇게 안 했으면 넌 벌써 죽은 목숨이야. 어, 불 속에 뛰어드는 불나방처럼 죽음으로 달려가고 있는 너를 막으려고 나귀가 이렇게 했는데 넌 그것도 모르고 나귀를 죽이려고 한 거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왜 발람은 칼을 빼들고 서 있는 하나님의 사자를 못 봤을까요?
그는 용한 무당입니다. 뭐 주술에 능하고 점술에 능한 사람이고, 또 전날 밤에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발람에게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이랬던 발람이 왜 못 본 걸까요? 나귀는 봤는데 왜 발람은 못 봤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어둡게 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쉬운데요. 어, 이런 말은, 이 말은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 때문이다 라고 핑계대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눈을 어둡게 하셨겠습니까? 보고 돌이키길 원하셨겠죠. 근데 왜 발람의 눈이 어두웠을까요? 우리가 뭐 한 가지 일에 집중하고 있으면 주변에게 잘 안 보입니다. 지금 발람은 마음에 탐욕이, 욕심이 가득 차 있습니다. 자기의 그 욕심이 눈을 가린 겁니다. 나 가서 그냥 모압 왕이 시키는 말 몇 마디 하고, 이스라엘 저주하라면 저주 몇 마디 하고, 내가 돈을 두둑히 챙겨서 이제 부자로 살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하니 아마 보이는 게 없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아, 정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좀 눈을 밝혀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엘리사가 성에 있을 때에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서 포위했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성 밖을 보니 아람 군대로 포위되어서 이제 곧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이제 우리 죽었다. 한탄하고 있을 때에 엘리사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죠. 하나님, 저 아이의 눈을 좀 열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들으셨습니다. 그 사환의 눈이 밝혀, 밝아지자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둘러 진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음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너무나도 광명한 빛을 받아서. 근데 아나니아라는 선지자가 사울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죠. 그때에 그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성경 말씀을 통해, 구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하시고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그는 밝히 깨닫게 되었고, 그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살아가시면서 우리 눈에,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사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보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여러분에게 열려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또 두려움이 생기고 걱정, 염려가 우리에게 몰려옵니다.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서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의 눈을 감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눈을 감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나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여셔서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